안녕하세요. 노블레스 봄 김경애 원장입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결혼하는 데 있어서 요즘도 궁합 봐요? 이렇게 가입하시면서 admin을 쓰면서 난 시도 알면 쓰세요 하고 말하면 어머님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어머님들도 많이 늘어났지만 여전히 궁합을 먼저 봐야만이 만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의 특징은요, 거의가 홍기가 다 넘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두 가지 얘기를 해요. 첫째는, 어머니 여태까지 그렇게 궁합 봐서 궁합이 좋다고 하는 분을 계속 만났잖아요. 어디서인가. 그런데 결혼이 여태껏 안 됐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어머니 조건도 보고 뭐 필도 보고 코드도 봐요. 그렇기 때문에 궁합은 저희는 첫 만남 이후에 애프터를 할 때는 가르쳐 드립니다. 그러나 만나기 전에는 궁합을 못 봐요. 왜냐하면 어머니 그렇게 되면 어머니가 궁합 봐서 수없이 뛰어다니면서 궁합이 괜찮으면 봐주세요. 그쪽 만나볼게요. 남자분이 거절하면 땡, 거절하면 땡. 그죠? 그리고 궁합이 좋다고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 사람 만나게 해달라 그래서 만나죠. 그랬더니 또 땡. 그러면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머니가 여태껏 궁합을 그렇게 열심히 봐서 좋다 하는 사람만 만났는데 과연 여태껏 궁합 좋다고 애프터가 되고 교제가 되느냐고, 만나고 하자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그래도 궁합을 보겠다는 경우는 제가 뭐라 그러냐 하면 궁합이라는 건요, 사람의 그 뭐 사주팔자라는 거 있잖아요. 그게 집을 질 때 사주라는 게 네 구퉁이에요. 기둥. 응? 그러면 내 기둥이 반듯하게 잘 서야 집이 잘 서는 거잖아요. 그러면 각자의 사주가 합이 드는 거를, 그리고 아주 살이 없는 걸 궁합이 좋다고 하는데, 궁합을 먼저 보고 사람을 볼 경우는 궁합을 best of best로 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궁합은 크게 살이 없고 웬만큼 무난하면 되는 거라 모든 그런 전문가들도 궁합이 너무 좋으면 오히려 안 좋다고 한 70점 정도 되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궁합이라는 건 우선은 난, 해 있죠. 연, 월, 일, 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년이 20%예요. 그 다음에 월이 20%, 그리고 난 날짜가 20%, 그리고 난 시가 40%나 차지해요. 근데 요즘에 어머님들조차도 난 시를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머님들이 이 궁합에서 궁합을 이렇게 본다고까지는 안 해도요, 무슨 띠 무슨 띠, 그러니까 몇 살 몇 살은 빼주세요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겉궁합 때문에 그러는데, 겉궁합이라는 게 이 띠에 관한 거거든요. 근데요, 용띠 소띠는 뭐 상극이다, 아우 결혼해서 잘 사는 사람 너무너무 많고요. 궁합이 좋다고 그래도 아예 첫 만남에서 땡 하는 경우는 수없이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길한 띠, 흉한 띠, 이 띠로 하는 거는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띠를 피해갈 때 그 피해가는 데서 바로 배우자가 있어서 놓치는 경우가 허다해서 어머니 몇 살 몇 살 안 본다는 띠 보시는 분 치고 제가 결혼 일찍 하는 분은 거의 못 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궁합하니까 궁합 중에서도 가장 까다롭게 하셨던 분인데, 제가 어떤 잡지에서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들, 딸이 다 영국 유학 갔고요. 그리고 아버님이 박물관을 갖고 있고 명동에 빌딩이 여러 개예요. 그러니까 재력 규모는 아시겠죠? 그냥 몇백억 정도가 아니세요. 그런데 아들이 키가 조금 작아요. 한 171. 그리고 딸은 그냥 평범한 외모예요. 근데 이 아버님은 와서 이렇게 상담을 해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도 궁합을 먼저 보겠대. 그래서 제가 혼사를 진행하는 난이도에 따라 가입비가 다른데 아버님이 보겠다는 그 희망 스펙도 일정선 이상이고요. 거기다 궁합이 들어가면 10명, 20명이 다 캔슬이 될 수가 있고, 아버님 쪽에서 5명, 6명, 그죠? 아니면 아버님이 오케이 해도 상대방이 오케이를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한 달에 한두 명씩 희망하는 조건 안에서 나이에 대한 맥시멈을 정해놓고 만나지 궁합까지는 안 보는데, 그렇게 해서 한 달에 한두 명 보는데, 이렇게 되면 첫째, 가입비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많이 오릅니다. 둘째, 미팅이 한 달에 한두 명씩 하는데 저희가 아무리 열심을 내도 이 궁합 때문에 미팅이 진행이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아버님은 집안 좋지, 재력 좋지, 아들, 딸 학벌 좋지, 그리고 나이가 다행히 많지가 않았어요. <clears throat> 거기에서 남자분은 석사를 하고 와서 영국서 학사 석사하고 와서 한국에서 박사 중이었고, 여자분은 대학을 졸업하고 왔기 때문에 나이 안 많았거든요. 다행한 것은. 그런데 이 아버님이 부득불 우기시면서 <laughs> 가입비를 아주 많이 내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입비에 따라서 또 서비스가 결정되는 거니까 열심히 프로필을 보냈어요. 그리고 그것도 한도를 정해놓고 보냈죠. 일주에 뭐 2개씩 보내겠다라든가. 그러면 아버님이 막 그거 하고, 그 집은 매일같이 회의를 해요. 아침에. 그래갖고 매일같이 돌아가면서 전화가 와요. 아주 그 가족 지상주의랑 너무 화목까지 하시거든요. 하루는 아버지가 전화하고, 그 다음에 엄마, 그 다음에 아들, 딸, 일주일에 최한 4-5번이 전화가 와요. 왜 그러냐면 궁합 봤더니 이래 이래서 안 좋고 이건 안 되겠고 또 잘 부탁한다 그러고 계속 이게 릴레이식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제가 말한 게 그대로 적용됐어요. 우리는 다른 미팅 한 건보다 몇십 배로 노력을 해도 궁합이 이쪽에서 안 좋거나 이쪽에서 또 궁합은 좋아도 오케이를 안 하거나, 그래서 미팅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웃기는 거는 딱 만났죠. 그렇게 어렵게 해서. 첫 만남에서 서로 마음에 안 들어. 특히나 이제 따님 같은 경우는 저는 얼굴에 일절 소란됩니다 해갖고 피부 관리도 안 하시는 분이거든요. 생얼로 다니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일정선 이상의 남자들이 조건은 다 알고 봤는데 필이 여자로서 안 다가오니까 계속 젊은 친구들 하는 말로 까이는 거죠. 그리고 이 남자분은 너무너무 좋아서 궁합 좋다 해서 만났는데, 남자분이 여자분 외모가 아버님은 학벌 좋고 직업 좋고 궁합까지 좋으니까 결혼했으면 하겠지만 그건 몇십 년 전 얘기고요. 요즘은 결혼에 대한 결정이 옛날에는 부모한테 많은 권한이 있었지만 요즘은 본인들이 결정을 하잖아요. 안 움직여요. 그래서 아들도 아들대로 그 여성분 조건 좋고 궁합 좋아도 외모 때문에 <laughs> 안 되고, 또 이 딸은 딸대로 상대방이 그래서 첫 만남으로 끝나고, 첫 만남에서 애프터로 안 넘어가는 건 거의 희망하는 외모가 아닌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애프터 했는데 교제가 안 되는 건 그만큼 매력이 뭔가 끌림이 적기 때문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아버님이 <clears throat> 저희도 고생을 했지만 거의 6개월을 그렇게 고생을 하더니 하루는 찾아온대. 아우, 난 찾아와도 무서워. 매일 전화하니까. <laughs> 그랬는데 찾아오셨는데 뭐 이렇게 많이 사갖고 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원장님 역시 결혼 전문가답게 처음에 저한테 정확하게 조언을 해주셨는데 제가 아이들 혼사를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네요. 그래서 궁합은 안 볼 테니 첫 만남 이후에 애프터를 둘이 하겠다 그러면 그때 볼게요. 근데 아들이 외모를 많이 보네요. 그래서 집안 재력 내리고 외모 좋은 여성 해주세요. 이래가지고 그분은 어떤 분하고 했냐면요, 아버님이 지방에서 의사예요. 근데 여성분은 아주 큰 방송국은 아닌데 이렇게 약간 프리랜서 아나운서 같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쁘죠. 그리고 순진하고 착해요. 그분하고 됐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여성분은, 따님은 제가 아버님한테 그랬어요. 아버님, 아무리 아버님이 궁합을 안 보셔도 남자들은 아드님을 보세요. 너무너무 시각적 아닙니까? 그래서 궁합은 애프터 한다 그럴 때 보시고요. 한 번 만났는데 무슨 정이 이렇게 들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따님이 그 외국식 사고방식으로 그 실용주의, 청바지에 티 입고 쌩얼하고 이렇게 해서는 남자들이 원하는 게 여자, 여자, 여자를 원하니까 그렇게 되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관리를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아버님이 아들 하는 거 보니까 알겠대요. 그리고 딸이 느꼈대요. 근데 이제는 이게 피아노도 자꾸 칠수록 잘 치고요. 우리가 옛말에 고기도 먹어보던 놈이 맛을 안다 그러잖아요. 이 아가씨가 이제는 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을 못 잡는 거야. 그래서 제가 다 디렉팅을 해줬어요. 피부 관리하는 거, 파운데이션, 또 화장 배우는 거, 또 화장하는 거, 또 프로필 사진 찍는 거. 그때부터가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국제 변호사이시고 집안도 반듯하시고 훌륭하신 그런 분하고 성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어머님들께서 무슨 띠 무슨 띠는 안 본다 그러면 이만큼 볼 수 있는 풀에서 중간이 쿵쿵 빠진 거예요. 근데 여기에 궁합 한 60점, 70점, 80점인데 두 분이서 조건도 맞고 필도 코드도 맞는 사람이 있었는데 놓쳤을 확률이 높거든요. 따라서 어머님들께서는 궁합은 일정 조건 안에 맞춤 매칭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건 다 알고 첫 만남 후에 두 분 다 호감이 가서 애프터를 하겠다고 할 때, 그때는 그냥 카톡만 줘도 저희가 사주 바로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무난하다 할 때는 본인들이 연애하는 거 지켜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궁합 때문에 혼사가 늦어지지 않길, 그러니까 너무나 잘할래다가 오히려 혼사가 늦어지는 그런 우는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